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 술이편 일 장을 살펴봅니다. 술이 부작하며 신이 호고를 지을술 말리얼이 안일불 지을작. 공자가 말했다. 전술하고 창작하지 않으며 믿을 신 말리얼이 좋을호 옛고 믿고 옛것을 좋아함을 절비어아 노팽이라. 훔칠절, 여기서는 몰래절, 견줄비 어조사어 나아 늙을로 성시팽. 속으로 우리 노팽에게 견주어 본다. 노팽은 상나라 대부입니다. 묵이 지지하며 학이 불념하며 묵묵할 묵 말리얼이, 여기서는 접미사입니다. 지, 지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알식, 일 번 알식, 이 번 적을지. 여기서는 적을지입니다. 웰지, 갈지. 묵묵히, 공자가 말했다. 묵묵히 외며 배울학 말리얼이 안일불 싫어하렴. 배우고 싫어하지 않으며 해인불건이 하유어아제오. 가르칠 해 사람인 안일불 게으를권. 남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 어찌하 있을유. 어조사어 나아 어조사제. 여기서는 의문입니다. 어느 것이 나에게 있겠는가? 처음으로 갑니다. 술이 부작하며 공자가 말했다. 전술하고 창작하지 않으며 신이 호고를 믿고 옛것을 좋아함을 절비어아 노팽이라. 속으로 우리 노팽에게 견주어 본다. 공자는 고전에 대한 사랑과 겸허한 마음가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무기 식지하며, 아, 무기 지지하며 공자가 말했다. 묵묵히 외며 학이 불념하며 배우고 싫어하지 않으며 해인불건이 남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 하유어아제오 어느 것이 나에게 있겠는가. 여기에서 공자의 계묘한 교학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